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먼저 영상 제작에 힘이 나도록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록 방석 위에 빨간 색깔 별꽃이 내려앉았습니다. 넝쿨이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든 아치형 지주를 따라 서로 기대어 감아 올라가며 자란 넝쿨에 귀엽고 앙증맞은 선홍색의 꽃이 반짝반짝 달렸습니다. 새깃유홍초 꽃입니다. 참 예쁘게 피었죠. 초록색과 빨간색은 그리 어울리기 어려운 배색인데 참 잘 어울립니다. 아래에서 위로 혹은 옆으로 흐르는 듯이 꽃이 피어서 눈길을 멈추게 합니다. 이 시간에는 새깃유홍초 특징과 키우기, 번식과 씨앗 채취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새깃 유홍초의 원산지는 남아메리카입니다. 메꽃과의 한해살이 넝쿨식물이고 원산지인 남미를 비롯해 한국, 북미, 중국, 일본 등지에 분포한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중부 이남의 들판이나 민가 주변에 흩어져 자라며 일부 지역에 야생화된 식물이기도 합니다. 기아식물로서 정원이나 가정집 화단에 관상용으로 심어지고 울타리 장식이나 넝쿨 모형으로 유도해서 장식용으로 많이 심어지는 꽃입니다. 유홍초에는 잎의 모양에 따라 새깃유홍초, 둥근잎유홍초, 단풍잎유홍초 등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유홍초라고 할 때는 지금 보시는 새깃 유홍초를 말합니다. 새깃 유홍초 외에는 넓은 잎으로 인해서 꽃이 그리 돋보이지 않아 관상용으로 잘 심지 않는 편입니다. 둥근잎 유홍초와 단풍잎 유홍초의 이미지를 참고로 한번 보실까요? 유홍초란 이름은 꽃이 붉은색을 띈다고 해서 붙여진 한자명 유홍초를 그대로 가져온 것인데, 가느다란 넝쿨을 실에 비유해서 실루자를 써서 누홍초라고도 부릅니다. 꽃말은 항상 사랑스러운이라고 알려져 있죠.
유홍초는 잎이 빗살처럼 완전히 갈라지며 갈라진 조각은 줄 모양이고 잎자루가 긴 것이 특징입니다. 새깃 유홍초의 넝쿨 길이는 일 내지 사 미터 정도 길게 뻗어나갑니다. 넝쿨에서 가지를 촘촘하게 쳐서 초록 넝쿨 덤이나 숲을 이룹니다. 초록색 숲을 이룬 넝쿨에서 매일매일 새로운 꽃을 계속 피웁니다. 붉은색으로 계속 피고 지기를 하면서 꽤 긴 기간 꽃을 왕성하게 피웁니다. 특히 일교차가 많이 나기 시작하는 구월부터 시월 초순까지 제일 많이 핍니다. 지금부터 날이 갈수록 더 선명한 붉은색으로 꽃이 더 많이 달릴 것입니다. 번식은 종자로 하는데 삽목으로도 번식시킬 수 있습니다. 새깃 유홍초의 파종은 사월에서 오월에 합니다. 반발화성 씨앗이라서 이 내지 삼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심고 복토를 얇게 해주면 십 일 정도 지나면 발화가 됩니다. 발화가 아주 잘 되는 편입니다. 심을 때는 넝쿨이 감아 올라갈 수 있도록 지지대를 세워주든지 담장이나 울타리 주변에 심거나 다른 나무를 이용해서 줄을 달아서 넝쿨이 감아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바닥을 기어서 피어 존재감이 없고 다른 꽃들을 감아 올라가 질서가 없이 피게 됩니다. 꽃대감은 올해는 아치형 지지대로 네 군데 심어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서 있는 나무를 이용해서 두세 군데 심었는데 아주 예쁜 꽃들을 피우고 있습니다. 보시죠. 다른 방법으로 햇빛이 드는 베란다에서 화분에 심어서 넝쿨을 옆 화분으로 옮겨 걸쳐주면 성탄절 트리에 벨전구를 밝혀주는 것처럼 키우는 방법이 있고, 위에서 아래로 줄을 내려 키우면서 넝쿨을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해서 여름에 초록 넝쿨이 유리창에 드리워진 시원한 분위기를 연출하여 잎도 보고 꽃도 감상할 수 있게 키울 수도 있습니다.
유홍초 열매는 꽃이 진 후 씨방이 녹색으로 맺혀 종자가 익을 때쯤 갈색으로 변하는데 달걀 모양의 삭과로 꽃받침이 싸고 있습니다. 보시죠. 꽃이 진 자리마다 씨방이 달렸습니다. 꽃이 많이 달리는 만큼 씨방도 아주 많이 달립니다. 이렇게 갈색으로 변한 것이 익은 것입니다. 이런 것을 따서 모읍니다. 씨앗은 나팔꽃 씨앗처럼 새까만 색인데 모양은 나팔꽃 씨앗보다 훨씬 작고 약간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결실기는 시월이라고 하지만 일찍 꽃이 피었다가 진 씨방에서 열매가 먼저 익습니다. 열매가 삭과이기 때문에 익은 것을 그냥 두면 씨방이 터져서 씨앗이 흘러버립니다. 그래서 꽃대감은 씨앗 나눔을 위해서 수시로 익은 씨앗을 조금씩 따모아 둡니다. 기회를 만들어서 몇 가지 다른 씨앗과 함께 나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앗이 필요하신 분은 씨앗 나눔할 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새깃유홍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